여러분들, 제가 다시 찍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영상을 잘 했거든요? 근데 있잖아요. 근데 제가 모르고 다시 영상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나올 줄 알았는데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더 찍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작부터 걸리냐. 이런 개 후진 차를 봤나, 이게. 이게 GTA5, GTA4, GTA5에 나오긴 한데, 이게 나라 중에서 제일 후진 차래요. 안 좋은 차래요. 아하, 내가 그지도 아니고 내가 왜 그걸 왜 타고 다녔을까. 오늘은 탱크를 안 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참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구독, 댓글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짝짝. 제가 그런 말을 실수로 제가 자꾸 빼먹기 때문에 이 오토바이 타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셈. 나오셈. 아이고, 또 요가를 또 하시네. 가자. 자, 여러분들 갑시다. 오호. 아. 어허, 내가, 뭐야, 이씨. 와, 씨, 저거 뭐야, 저거. 헐. 왜 이래, 저거, 저 차. 아, 진짜 이거 꽃갈 같은 일. 아니, 꽃갈을 투명을 해 주셔야지. 왜 이런 거를.
갑시다, 일단은. 제가 몹시 그러거든요. 잠깐만요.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꽃갈모자 진짜. 나. 꽃갈모자 A, 블루 블루 B, 꼬부랑이 C, 한달 모양 D, 한달 모양 D. 오늘 깡패니까 폭주족도 깡패잖아요? 아, 폭주족 깡패니까 이거 엉덩이 내밀고 있어. 폭주족도 깡패니까 오토바이 종류만 타고 다닐게요. 근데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차도 타고 다닐게요. 일단은 오토바이부터. 좋구만. 근데 아까운 점이 차가 없는 거고. 진짜 말하는데 진짜 물에 빠지게 하고 이거 사나이 놈을 몇 번 틀게 만드네 이거. 맞습니다. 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하, 그거 참나. 저는 내놓셈 가자. 월! 여자가 총을 들고 있네? 어허. 근데 GTA5 좀 도망을 가야지. 어떻게 총을 들고 총을 쏘냐. 좀 리액션하게 만들었네, 이거. 이거 여기 전쟁이? 아, 왜 나를 때려? 난 잘못도 없어. 아, 이거 제작진, 아, 이게 제작진 이거, 이럴 때는 게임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 아유, 진짜. 오늘 슈퍼카 하나 타고 다니자. 아, 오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충분히 즐기도록 하죠.
뚱땡보 도망가는 개 아니야? GTA5에서는 그 뚱땡보 아저씨는 도망가지 않고 맞짱 끄는데 막 방망이로 맞짱 끄기도 하고, 여긴 도망가는데 완전 다르네. 응. 아, 아니 제가 뭔 잘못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네모샘? 어허, 저러는 거 아니지. 뭐야, 방금. 순간이동했네. 역시. 역시. 차는 후졌어. 그래, 난 사나이야. 잠깐만요. 그래, 사나이지만 이거 너무 후졌잖니. 아하, 참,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아니, 차 도색까지 엉망으로 해놨네, 이런 시민 같은. 아니, 게다가 왜 일로 나와, 이게. 이게 열로, 여기, 열로 나와야지. 어? 뭐야, 얘들은. 너희들 죽고 싶어서 아니야? 어? 어? 아, 씨. 그러니까 하나 멈추자. 응. 날씨 좋다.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잠깐만요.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죽자 그냥. 이 게임은 별로다. 항상 일로 오네.
오늘은 깡패 생활 어이없게 끝났다고 한다. 제국적인 건 한번 나와 이거. 어? 왜 이렇게 재미없어 이거? 해봤더니 이거 재미없네 이거. 지워야 되나 이거 말아야 되나 이거. 너는 뭔데 왜? 어? 뭔데 왜 나한테 끼어들어? 이씨들아. 죽고 싶어서? 여러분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